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헷갈리는 중국어 편으로 찾아왔는데요. 중국어를 배우시는 분들이 정말 헷갈려하는 표현 중 하나가 认为,以为 이 두 가지 표현이에요. 오늘 저와 단 삼 분 만에 认为,以为 이 중국어 더 이상 헷갈릴 일 없이 제가 완벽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. 자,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. 우리 한번 사전에서 뜻을 찾아보는 거예요. 认为,以为 사전적인 뜻을 찾아보면 둘 다 뭐뭐라고 여기다, 뭐뭐라고 생각하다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. 그럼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구분해야 하냐가 관건인데요. 제가 예시를 들어볼게요. 我认为你很漂亮. 일 번 문장이에요. 이 번 문장은요. 我以为你很漂亮 이런 문장이 있어요. 우리가 듣기엔 어, 漂亮도 똑같고 다 똑같으니까 그냥 똑같은 문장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니에요. 완전히 뜻이 달라지는 문장이에요. 자, 제가 설명드릴게요. 认为 뒤에 뭐가 오면 나는 뭐뭐라고 생각해 란 말이에요. 그래서 我认为你很漂亮 하면은 칭찬이죠. 어, 나는 네가 진짜 예쁘다고 생각해. 我认为你很聪明. 어, 난 네가 진짜 똑똑하다고 생각해. 나의 주관적인 생각을 말할 때 쓸 수 있는 게 认为예요. 그러면 以为는 뭐냐? 이것도 뭐뭐라고 여긴다인데 사실은 뭐뭐라고 여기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뜻이에요. 쉽게 말해서 뭐뭐인 줄 알았어 라는 한국말과 거의 똑같아요. 자, 그럼 제가 다시 예시를 들어볼게요. 我以为你很漂亮. 무슨 의미예요? 아, 난 네가 예쁜 줄 알았는데 사실은 아니네 란 말이에요. 我以为你很聪明 하면은 난 네가 똑똑한 줄 알았어. 그런데 사실은 아니야 란 말이 되는 거죠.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는 게 认为와 以为 이 두 가지 표현이에요. 자, 쉽게 외우는 방법은요. 以为 뒤에 이라고 끝나잖아요. 그래서 인 줄 알았어 라고 외우시면 돼요. 어떻게 외우신다고? 以为의 이를 인 줄 알았어. 인 줄 알았어가 뭐예요? 나는 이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아니었다 라는 것이에요. 以为以为 뭐뭐인 줄 알았어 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我认为他是中国人. 난 걔가 중국인이라고 생각해. 이런 의미예요. 근데 我以为他是中国人 뭐예요? 나는 걔가 중국인인 줄 알았어 란 말이에요. 쟤는 중국인이 아니라는 말이죠. 아시겠나요? 以为랑 认为 헷갈리시면 인 줄 알았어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저와 함께 예시 빠르게 认为가 들어갈지 以为가 들어갈지 한번 맞춰보세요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나는 그가 선생님 같아. 난 그가 선생님이라고 내가 생각을 해란 말이죠. 그러니까 我认为가 되는 거죠. 我认为他是老师. 나는 네가 집에 있는 줄 알았어. 我以为 그렇죠. 我以为가 돼야 돼요. 왜요? 나는 네가 집에 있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너는 집에 없었어. 뭐뭐 以为以为인 줄 알았어. 라는 표현이 들어와서 그런 거예요. 아시겠죠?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. 나는 그가 좋은 사람이라고 난 생각해. 내가 생각해. 나의 생각을 말하는 걸까? 我认为가 되겠죠. 난 뭐뭐라고 느껴. 난 뭐뭐라고 생각해. 我认为他是好人 이에요. 그러면 이 반대편 以为가 들어가면요. 我以为他是好人 하면 난 걔가 좋은 사람인 줄 알았어. 하지만 실제로는 아니었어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. 그쵸? 认为以为 어떤 것이 들어가냐에 따라 완전 뜻이 달라져요. 자, 以为认为 구분하실 수 있으시겠죠? 认为는 나의 생각을 말할 때 하는 표현, 뭐뭐라고 생각해 라는 표현. 以为는 나는 그런 줄 알았어, 뭐뭐인 줄 알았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. 요것만 기억하시면 认为以为 절대 헷갈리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자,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헷갈리는 중국어 표현 하나 꼭 기억하시고 가실게요. 认为와 以为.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헷갈리는 중국어 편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. 안녕. 再见.